예, 이번 라면은 간식으로도 먹을 수 있고 식사로도 먹을 수 있는 라면하겠습니다. 역시 물 감량이 별로 필요 없고 라면을 그 프라이팬에 쓰는 거예요 라면땅 프라이팬에요뭐 라면땅. 라면 라면전입니다 라면전. 응? 라면전입니다. 라면 오 라면전? 라면전입니다 라면 라면전. 라면전입니다. 오 라면전? 하지만 음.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전 음. 아니고 이거 되게 쉽습니다. 아, 저는 일단 그 콩나물 전의 충격이 아직까지도 솔직히 가시지 않았거든요. 이것도 충격 충격은 아니지만 재미있어요, 되게. 네. 어. 부침가루 이런 것도 다들어가고 필요 없어요. 네, 진짜 그런 것도 없죠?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그 라면 전을 하기 위해서 음. 필요한 달걀? 네, 필요 없어요. 어 그래요? 전분가루로 부침가루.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<laughs> 어떻게 묻는 아. 전이니까 식용유 있어야겠구나. 아, 식용유 붙여야 되잖아요. 식용 물 대충 두고. 저 전인데 물을 뭐야? 아 면. 음, 음. 면 삶아야지. 음. 이거는 이거 역시 스프는 나중에 쓸 때. 요자 물이 끓어오르면 넣 이거는 조금 퍼져도 좋아요. 어차피 두번 가열하는 거니까 어차피 퍼지잖아요, 그렇죠? 네. 이 상태에서 다 됐으면 뭐니, 그러면 이제 물 따라내주시고 볼에다 드시고 여기에 라면 스프 통으로요? 오 짜지 그럼, 않을까요? 그럼 짜지 않아요? 없이요? 어차피 간식이 우술한줄 아니까 아... 짭짤하게. 제일 곱게 쓴 바를 좀집어내자라고 얘들아. 아, 조가루 진짜 안 넣으세요? 이건. 이게 붙지를 거 같지? 이 자체가 약간 밀가루라서 <laughs> 그냥 붙을 거야. 아니, 그러게 해야 아, 그렇게 해지면 너무 개판도 없고. 자, 반만 쓰게 일단은. 왜냐면 반은 업그레이드를 써야 되니까. 아, 또. 이렇게 해서 뿌리 <laughs> 봐. 뭐든지 이게 기름에 튀기는 소리는. <laughs> 이게 붙어요. 이게 굳나아보면되잖아요 그렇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더 이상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. 그렇파 좀. 어까어 파가 사실 기름에 튀겨지면 맛있잖아요. 그렇죠. 그렇 그래서 이렇게. 자. 어머 어머 어머. 라면 땅. 오뭐 라면 땅. 오뭐뭐 뭐. 어, 어 냄새 좋다. 어, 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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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 부침가루 안 넣는데 완전 그냥 부침개 냄새, 부침개 냄새. 고소해, 고소해. 어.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. 아, 이렇게. 아. 자 이렇게 도먹을수 있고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 뭐냐면. 어. 야 이거는. 뭐넣는 거야, 이거? 자, 이거는, 맛있어, 이거 이거, 수박해, 아니, 이거. 이거는 그냥, 그냥 먹으면 되고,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. 아, 이거 해봐야겠는데, 이거 진짜 <laughs> 이거 이거를 가능하면 조금 널찍하게 퍼주셔야 돼요. 아, 지금 살짝 멘붕 올라가고 있어. 자 치즈. 완전히 밑에가 도우가 된 거네요. 도우에다가 심지어 토마토 소스처럼 발라져 있는 거야. 나야이 음. 상태에서 너를 안으로 접어요. 간조네, 간조네, 간조네. 그럼 이거 이렇게 한입 물면 어머, 이렇게 쭉 어머, 나오는 거야? 어머 어머 어머. 우와, 이거 대박이다. 아 진짜. 와 이거 대박이다. 우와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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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어, 좀 냉풍이더. 이번에 스프까지 들어가니까. 두 가지 뭐죠? 이름을 이거는 어떻게 이름을 줘야 될까? 라초네. 자, 어, 먹어봅시다. 라초네. 진짜 어마어마다, 어마어마. 다섯. 개. 지금은 겉모습만 봐서 치즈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겠다, 그죠? 음. 자, 이건 이거고. 여쪽 거는 이렇게 쓸. 우 와. 일단 이쪽 거부터 먹어 보자. 네? 근데 먹어 보면 맥주 한 잔. 네. 잠깐만 그거 그냥 먹지 말고 예, 먹기 전에 이거요? 뭐 거인 배터. 응. 빨리 배터. 집에 물엿이나 올리고당 있잖아요. 정민씨 <laughs> 먹었어요. 그러니반 개만 먹어반 정도 먹고. 응. 집에 올리고당이나 물엿이 <laughs> <laughs> 아, 아까가 아니고. 야, 이거 진짜 맛없기다 이거. 그, 라면 땅 고급 버전이네. 어? 네, 그냥 라면 땅 호텔 버전. 음 집에 올리고당이나 이렇게 물려 음 잖아요 아니면 꿀 놔줄게. 달달하게. 달달하게. 간식이니까. 아 치고 응. 이거 꿀찍머 이거 단짠매 아니야? 단짠매. 단짠 이게 진짜 응, 단짠매. 아, 아, 이거 진짜 집에 음, 집에 라면이 남아나진 않겠네요. 형 찍어 먹어보세요. 와, 맛있어. 음. 아, 음, 아, 음. 아, 음. 아, 아 나가면 찍어 먹자. 먹고 눈 동그래지네. 음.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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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이거 진짜 이거. 피자 중에 꿀 찍어 먹는 피자 있잖아. 야, 아. 저거는 꿀 찍어 먹으면. 아, <laughs> 음? 야 진짜 이거 맛있다. 야. 응? 음. 간 조나? 간네 이건 약간 빵 같은 그런. 음. 음 엄청 고소해요. 특이하다 진짜. <laughs> 이번엔 꿀. 네, 상상을 못한 맛이야. <laughs> 이게 누가 라면으로 만든 거라 생각하는? 여기 맛있겠다. 그럴 것. 그러니까. 아, 불 맛이 뭐? 야 이게 지금 저희가 사실 라면을 좀 많이 먹었잖아요. 어, 근데 맛이에요. 그 라면을 먹고 이 라면 먹는데, 어 똑같은 라면 먹어서 질리는 느낌이 아니라 새로운 음식 먹는 것 같아. 라면인데도. 음. 이거 음. 먹어야겠다. 찍어 먹어도 맛있죠. 불 맛. 어또 특이하게. 완전 치즈 안, 안 들어간 것도 너무 맛있어. 요 치즈 넣으면 대신 약간 눅눅한 대신 치즈의 고소함이 나오고 음. 치즈안넣는 거는 그 치즈의 고소함은 없지만 바삭함 때문에 꿀찍었 이게 음. 뭔가 정말 독특한 뭘 먹는 거 같지 아 맥주 시키면 처음에 이렇게 살짝 산지처럼 나오는데 희한하다 이렇게 막 지금 메인 요리로 나오는 게 약간 치즈 들어간는거 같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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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자취하고 이럴 때 라면 있고 맥주 한잔 먹고 싶은데 음? 안주 살 돈은 없고 그럴때 근데 이제 짠하다 짠하하게 그냥 스포 찍어서 과자 이제 라면 먹느니 네 그, 응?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서 먹으면 식용유만 입히면 응. 되잖아 식용유만 그니까 아 이게 약간 식용유 기름도 먹어서 좀덜 짠가봐요 아 그런 음. 것 수도 있네 음. 너무 획기적이다 지금 맥주 딱한캔 원샷 때리고 좋다 지금 아 <laughs> 겉은 바삭 속은 촉촉이다 진짜